이런 뭐 부모의 병이 어쩔까 이런 점 나와버리면 뭐 식은 죽 먹기지 뭐 이런 거. 정사일날 쾌유했다고 나와요.
정말.
예. 그 다음에 뽕잎의 가격이 언제 오를까? 상엽, 가매, 천 그거 같은데. 에이. 택화요. 아니, 수화기제. 이렇게 돼 있고. 이것은 내가 뽕잎을 팔아서 돈이 되는가 안 되는가 그걸 물어본 게 아니고,
상엽 가기 네.
응? 이 옛날에 뽕잎이 누에 먹이 아닌가요?
네.
예? 이런 거를 많이 사고 팔았나 봐요, 옛날에.
음,
여기서 용신은 뭐예요, 그러면? 감수무인 인진호니까 재성이 용신이죠? 여기에 이제 복신돼 있다는 거고, 진월에 경신이 되죠? 자축공망. 여기에 보면은, 신은 힘을 받고 있고, 재는 월과 일에 강하지가 않아요. 대신에 극받는 건 아니죠. 그럼 이건 뭐냐면 내가 뽕잎을 사놓고 언제 팔까를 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게 만약에 주식정으로 치자고요. 언제 많이 오를 것이냐. 만약에 이
아,
태경산업을 샀어.
네.
<laughs> 언제 오를 것이냐. 그럼 월과 일에 힘은 안 받으니까는 뭐 강하진 않다는 건데 5일날 오르죠. 뭐 4일날이나 5일날. 그럼 그때 팔아야지. 이런 거는 그럴 때 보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세요 지하에 복신돼 있기 때문에 돈도 된다는 얘기예요. 4일날, 5일날 큰 돈 된다는 거예요. 여기 볼까?
상엽과 기천, 뽕잎의 가격이 언제 오를까 묻는다. 뽕잎은 재로 보아서 삼효 해수지하의 오화를 용신으로 삼는다. 비신 해수는 일에 강하며 오화를 극하고 있다. 따라서 오수는 해수에 절하여 상엽 가하락이다. 내려간다 이거예요. 언제 오를 것이냐 그거 본 거죠. 뭐 내리는 건 내리는 건데, 목화 가격이 하락하지 않고 상승할 것인데 천하리라고 말하는가? 사람마다 그러한 생각으로 매집하여 반드시 천하리라고 본다. 그러면 어떤 날에 하락하겠는가? 하락하겠는가를 갖다가 지금 갑인 순중인데 이효 갑자 순중하여 해수 비신이 공하고 비신을 충계하는 동시 합기오와 용신하는 기사 정유일에 팔아 처분함이 좋을 것이다. 경오일이 경오일, 기사 경오일. 그리고 갑자순이 지나고 팔순순에 들면은 오화재는 부득 기용으로 인하여 점차 내려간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만약에 주식점이라면 어떻게 돼요? 이거 단타 빨리 치고 끝내야 되는 거예요. 이건. 4일날 5일날 팔아치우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계속 뽕잎이 내려가는 형상 아니에요. 이게 돈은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런 가운데서라도 언제 팔아야 이거 좋을 것이냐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럴 때에 4일날 5일날 팔아야 된다 이거죠. 요런 거는 또 사가지고 돈이 되는 것이냐 마는 것이냐고는 틀린 내용이에요. 그죠? 다음에 어떠한 귀신으로 인하여 생긴 병인가? 이 귀신으로 인해서 생긴 병. 옛날에 저 무당들한테 가고 막 그러고.